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 동서라는 말의 뜻은 무엇일까요? 자, 여기 그림에 한자로 보면 같을 동자에 사위 서자이죠. 그러니까 같은 사위 입장에 있는 사람들끼리 서로를 호칭하는 말이죠. 그러면 이 동서라는 말이 사위끼리만 해당하고 며느리들끼리는 해당이 안 되냐고요? 전혀 그렇지가 않죠. 며느리들끼리도 마찬가지로 동서라고 부르죠. 그 옛날 조선시대 같은 때는 남성 중심의 세상이다 보니 그땐 동서라는 말이 사위들끼리만 통용되는 용어였다고 해요. 하지만 지금은 그런 세상이 아니다 보니 사위든 며느리든 구분 없이 쓰이는 말이 되었죠. 동서는 서로 남남이면서도 자신의 배우자로 인해 어쩔 수 없이 맺어진 관계죠. 그래서 동서간에는 자신들의 나이에 많고 적음을 떠나서 오로지 배우자의 나이에 따라 형님 동생 관계가 갈리게 되죠. 이렇게 어쩔 수 없이 맺어진 관계이다 보니 뭔 특별한 사랑도 정도 없는 상태로 그저 명절 때나 집안에 대소사가 있을 때 역시 간간히 얼굴을 보게 되죠. 동서들은 오랜만에 만나서 서로 반가운 내색을 해주고 또 명절 때 같은 땐 고스톱이나 윷놀이 등을 하면서 서로 북적거리면서 처갓집이나 시댁에 사람 사는 냄새가 나는 훈훈한 분위기를 만들어내는 주역이기도 하지만, 진정으로 동서간의 관계가 이렇게 겉으로 보여지는 모습과 똑같기만 하다면야 무슨 문제가 있을까요? 자, 그래서 오늘은 동서, 친구일까 적일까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동서는 과연 친구일까요, 적일까요? 자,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처갓집 또는 시댁의 경조사 등등 크고 작은 일들이 있을 때 늘 서로 만나서 경사 때는 축하도 해주고 애사에는 또 위로도 해주면서 삭막한 세상살이에 서로 간에 훈훈한 온기를 불어넣어주는 모습으로 본다면 그것은 분명히 친구의 모습에 가깝겠죠. 그러나 과연 그렇게 겉으로 보여지는 모습들만으로 동서관계를 친구에 가깝다고 단정 지을 수가 있을까요? 결코 그렇지가 않죠.
이 동서관계는 다른 그 어떤 인간관계보다도 겉으로 드러난 모습보단 감추어진 모습이 훨씬 더 많다는 것이 나의 관점입니다. 그러니까 제 말은 동서간에 서로 웃는 얼굴의 이면에 숨겨져 있는 바로 그 시기와 질투 등의 모종의 경쟁 심리를 말씀드리는 것인데요. 예를 들면 먼저 며느리들의 경우를 보면 그 대표적인 케이스가 두 가지가 있죠. 그 첫 번째는 명절 때 주로 일어납니다. 시댁에 먼저 도착한 나만 죽어라 이랬는데 동서는 늦게 온 주제에 일도 별로 안 하고 내가 만든 음식만 맛있게 잘도 먹는 모습이 얄미워 죽겠다 라든지 하면서 명절 내내 안색도 좋지 않고 또 집에 돌아와서는 남편한테 성토를 하곤 하죠. 그래도 이건 약과죠. 며느리들의 동서에 대한 시기 질투의 두 번째 케이스는 바로 시부모의 재산과 관련한 것이죠. 동서와 그 남편이 공작을 꾸며서 시부모한테서 우리 몰래 뭔 자금 지원이라도 받은 건 아닌지 시종일관 시부모와 동서 부부의 눈치를 살피곤 하죠. 만일 조금이라도 뭔 자금 지원이라도 받은 것 같은 낌새가 느껴지면 소외되었다고 느끼는 동서들끼리 나중에 전화통화로 서로를 위로하는 척 해대며 자금 지원받은 그 동서 부부에 대해 온갖 성토질을 늘어놓곤 합니다. 실상 그것은 서로를 위로해주는 대화라기보다는 순전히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 일단은 자기들끼리 힘을 합치고 보는, 말하자면 고양이 쥐 생각하는 식의 이른바 악어의 눈물이라고 볼 수가 있죠. 왜냐면 나중에 또 지금 힘을 합쳤던 그 동서가 조금이라도 득을 볼 것 같은 상황이 발생하면 그 동서는 또 다른 동서와 연합해서 그 동서를 성토질할 터이니 말입니다. 자, 그러면 사위들의 경우는 어떨까요? 며느리들의 경우는 그래도 동서한테 마음 불편한 일이 있으면 다른 동서와 전략적 제휴를 하면서 그런 식으로라도 대응하며 머리를 굴리지만 이 사위들의 경우는 사뭇 다르죠. 사위들은 어느 동서한테 모종의 시기심과 질투심 등으로 마음속이 불편할지라도 보다 고차원적으로 대응하면서 그것을 밖으로 드러내질 않죠. 그러니까 다른 동서 부부를 도와준 처가 부모로부터 소외되었다고 느끼는 다른 사위들끼리는 실제로는 속이 오글거리면서도 호탕한 척, 맘 넓은 척 하면서 술잔을 기울이고 서로 다 이해하는 척 하면서 속마음을 터놓고 얘기하는 시늉만 하죠. 그러니까 사위들은 속으로 늘 다른 동서를 경계하면서 모종의 서열 싸움과 같은 자존심 경쟁을 하는 관계로 행여 동서지간인 자기들끼리 나눈 대화가 집안에 말이 새나가는 등 나중에 자신의 발목을 잡을까 봐서 또는 자신이 상대방 동서에게 속 좁은 사람으로 비춰질까 봐서 등등 소외당한 그 동서들끼리도 서로 눈치를 보면서 변죽만 올리다가 대화를 마치곤 하죠. 그러니까 내 말은 며느리들의 동서간 기싸움이나 사위들 간의 그것이나 본질은 전혀 다를 바가 없지만 그 표현 방식에서만 다소 차이가 있을 뿐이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렇다면 며느리 간이든 사위들 간이든 동서들 간에 이처럼 시기 질투 등의 경쟁 심리가 일어나는 근본 원인은 무엇이며 그 배경에는 대체 무엇이 깔려 있을까요? 그 원인을 여러분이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말씀을 드리면, 동서 간의 관계는 마치 어느 회사에 똑같은 직위로 고용된 동료 직원과도 같은 관계이기 때문이라는 것이 나의 관점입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한 가지 비유를 들면 사위들에게 자신의 위치는 마치 주식회사 처갓집에 고용된 직원과도 같은 처지라는 것이죠. 장인과 장모는 그 회사의 오너들, 그러니까 회장님들이고, 그 사위들의 아내는 족벌 경영을 하는 그 회사의 지분상속 예정자들 중에 하나쯤이 되겠죠. 며느리도 마찬가지죠. 며느리의 위치 역시 주식회사 시댁에 고용된 직원과도 같은 처지이며, 시부모는 회사의 오너이고 며느리의 남편 역시 그 회사의 지분상속 예정자들 중에 한 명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어느 회사에서든 직원들 간에는 앞으로는 웃으면서 뒤로는 승진과 생존 경쟁을 위한 온갖 손자병법식 경쟁과 질투, 그리고 모략이 난무하는 것처럼 이렇게 같은 지위로 처가와 시댁에 발을 디딘 동서들 간에도 생존을 위해 보이지 않는 모종의 경쟁이 벌어지는 것은 어쩌면 필연적인 일이라고 볼 수가 있다는 얘기죠.
인간의 생존을 위한 몸부림은 비단 직장생활과 사회생활 등의 먼 곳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가족관계에도 있는데, 가족관계 중 가장 무관심한 척 하면서도 나름의 실리를 챙기면서 벌어지고 있는 생존 경쟁의 장본인들이 바로 동서지간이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동서가 과연 친구인지 적인지 오늘 주제에 대한 결론을 말씀드리면, 동서는 친구나 적으로 단정짓기에는 다소 무리가 있다는 게 저의 관점입니다. 왜냐하면 동서들은 집안의 형제자매 간에 서로 이권을 다투는 문제 등이 발생할 때나 서로의 배우자의 편에 서서 보이지 않는 활약을 할 뿐이므로 대놓고 미워하기도 힘들며, 또 평상시에 서로 별로 얼굴 볼 일이 많지 않으므로 그저 서로 있는 듯 없는 듯 잊혀져서 지내는 관계이기 때문이죠. 그렇다고 나름 보이지 않는 경쟁 관계에 있는 멋쩍은 사람들끼리 친구처럼 지내기도 쉽지 않으니 말입니다. 그러므로 동서에 대한 가장 합당한 세상적 관점의 표현을 말씀드리면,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 또는 가까이 하기엔 너무 먼 당신 정도로 표현한다면 보다 점잖은 표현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러나 우리가 너무 세상 사람들의 그 말초적인 시기와 경쟁의 관점으로만 동서를 바라보지 말고 좀 더 따뜻하고 상호 발전적인 측면에서 동서를 바라보면서 대한다면 그것이 결국 자아 성장에도 도움이 되는 승리하는 삶의 방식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제가 그동안 인생을 먼저 살다간 수많은 선배들의 경험을 분석해 보니 가족 간에 서로 조금이라도 손해보지 않으려고 미리부터 방어막을 치거나 서로를 견제하면서 평생을 보내는 것이야말로 너무도 어리석은 삶의 방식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그동안 많은 사람들이 미리부터 형제 자매를 포함하여 가족들을 백날 견제하면서 술수를 부려봤자 별 이득 보는 것도 없을 뿐더러 결국 부모가 물려주는 재산에도 거의 차이가 없었기 때문이며, 그처럼 괜스레 쓸데없는 경쟁심으로 미리부터 스스로의 힘을 빼면서 노심초사하는 사람만 힘들고 또 결국 부질없고 어리석은 인생이 되어버리기 때문이죠.
그래서 제 관점으로 보면 동서지간은 애시당초 어느 순간 한 집안의 사위 또는 며느리로서 들어와서 같은 처지로 한 배를 탄 사람들이므로 서로를 견제하거나 미워하지 말고 보다 폭넓은 이해와 사랑의 마음으로 서로 간에 기쁜 일이 있을 때나 슬픈 일이 있을 때나 함께 위로해주고 또 울고 웃으면서 동병상련의 연민의 정으로서 서로를 대해준다면 그것이야말로 이 짧디짧은 인생을 더욱 풍요롭고 알차게 살아가는 승리하는 자의 사고방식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 부디 여러분의 가족 간에 차고도 넘치는 사랑의 마음으로 말미암아 날마다 행복의 웃음소리가 떠나지 않는 축복의 가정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